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지금 우리 차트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지난주에 바닥 딛고 반등이 잘 나온 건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월요일 주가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9만원대 전고점 저항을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 뚫고 올라가면 다행인데 만약에 못 뚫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러분들 뭐가 안 받쳐줘요? 아직 여러분들 구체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수급이 지금 받쳐주질 않아요. 우리가 지난번 7월 달에 전고점을 어떻게 뚫어냈습니까? 뉴스 터트리면서, 그죠? 오픈 AI 뉴스 나오면서 그걸로 주가 확 뚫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 자리도 뭔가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엄청난 물량을 소화하기 어려울 거란 말이죠. 자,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소화 못하면 저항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지금 자리 돌파 못하면 뭐 됩니까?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떨어지면 뭐가 된다? 쌍봉 패턴입니다. 그대로 하락 추세로 떨어져 버릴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쌍봉 패턴 맞고 떨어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번 7월 달에도 6월 달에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로보티즈의 역사는요, 거의 비슷하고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 5월 달에도 6월 달에도 7월 달에도 주가가 올라갈 때는 동일한 패턴이 나왔거든요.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뭐가 바닥이 잡히고 주가가 폭등이 나왔다는 겁니다. 지금도 그 노란색 화살표 똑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가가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갔습니까? 5월 달에 그냥 올라갔나요? 중국 휴머노이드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습니다. 6월 달에 그냥 올라갔습니까? 대선 끝나고 나서 왜 올라갔어요? 우리 자랑스러운 에이지맨 백영훈 장관님 장관 임명되신다고, 그래서 정부의 정책주로서 시세 받은 거예요. 7월 달에 왜 올라갔습니까? 오픈 AI 뉴스 터지면서 올라갔습니다. 자, 공통점이 뭐다? 이런 로보티즈에 관련된 호재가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노란색 화살표의 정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다? 바로 로보티즈의 작전 세력들, 큰 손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4월 달에 5월 달에 주가 3만원밖에 안 했습니다. 이 3만원짜리가 지금 어떻게 3배로 올라갔습니까? 물론 앞으로도 우리 실적 더 좋아질 기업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단순히 실적만 가지고 또는 차트 이론만 가지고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지는지 구체적인 바닥과 고점 기준 잡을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다 아시겠지만 우리 주가는요, 뭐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까? 로봇 테마를 따라서 주가가 움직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실적보다 지지 저항 같은 기본적인 차트 이론보다 뭐를 따지는 게 더 효율적이다? 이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어올리고 있는 이 테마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을 따라가는 게 더 확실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 7월 달에도 지금이랑 똑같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결과를 증명한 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7월 7일 한 달 전에 우리 전저점 바닥에서 찍어드린 영상입니다. 이때 당시 우리 주가 7만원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그냥 7만원 나온 자리입니까? 아니죠. 떨어지는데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시작한 구간이었어요. 지금 차트에서 보면 어딥니까? 요 자리거든요. 우리 주가 떨어지던 주가 세력이 바닥을 잡음으로써 반등이 나왔던 바로 그 직전의 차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왜 지금도 이 작전 세력을 따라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 영상을 통해서 직접 보여드린 겁니다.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르지만 작전 세력들은 기업의 내부 정보를 알고서 작전한다 했습니다. 이미 뉴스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집을 다 해놓다고 말입니다. 그 자리가 지금 자리예요. 다음에 나올 호재 알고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왜 작전 세력을 따라가야 된다고요? 얘네들은 이미 뭘 알고 있어요? 여러분 날짜 보세요. 7월 7일입니다. 유튜브는 날짜는 못 바꾸는 거 아시죠? 저거 세력들이 매집하고 어떻게 돼서 7월 15일 일주일 뒤에 뉴스가 터지면서 9만원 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작전 세력들은 정보를 알고 작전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왜? 지금 자리도 다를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뭐만 따지면 돼요. 지금 세력들 떨어지는 거 바닥 잡아먹고 다시 들어 올렸죠. 뭐를 알고 들어왔겠어요? 다음에 호재가 터질 걸 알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두 가지 원칙에 대해서도 아셔야 된다는 거야. 두 번째, 세력들이 팔고 나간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근데 세력이 안 팔아도 떨어지는 구간들이 있어요. 이 파란색 화살표는요, 세력이 전량 매도를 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전량 매도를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뭐 50억치를 들고 있는데 20억밖에 안 팔았어요. 그러면은 뭘로 따져야 되니까? 일봉이 아니라 분봉으로 따져야 됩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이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거는 전량 매도를 의미합니다. 만약에 세력이 지난 7월달처럼 분할 매도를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려야겠죠. 그 얘기는 좀 더 이어서 마저 진행할 거고요. 그럼 특이 케이스를 제외하면 세력들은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한다? 자신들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검은색 선까지 끌어올리는 게 얘네들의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세력들이 또 중간에 이렇게 일부 분할 매도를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다음 목표가 얼마? 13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50% 가까이 상승 여력이 당장 이번 8월 달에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얘네들은 뭘 알고 있으니까 이 주가를 13만 원까지 들어올릴 호재를 이미 알고 있어요.
자, 그 이제 우리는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만 조심하면 되죠. 그 자리가 뭐 전량 매도 타점이든 분할 매도를 진행하건 세력들이 올라가서 팔고 나가는 자리가 우리가 같이 매도해야 될 매도 타점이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들 구분하는 게 어렵다, 지금 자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직접 알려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그냥 바로 타점 넣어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영상도 다 올려드릴 겁니다. 다만 특히 어떤 경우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분할 매도로 찍어 누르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팔아야 돼요. 안 팔면 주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셨나요? 저는요, 제 영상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런 타점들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제가 주식 방앗간이니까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넣어두시면 됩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같이 잘 될 수가 있어요. 저 혼자 이거 뭐 2배를 벌건 3배를 벌건 여기서 50%를 벌건 제가 돈은 벌지언정 여러분들과 같이 돈 벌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 저는요, 이거 유튜브 인기 유튜브 한번 만들고 싶어서 영상 찍습니다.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근데 제가 다짜고짜 뭐 사세요 그렇게 하면은 실버 버튼 어떻게 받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세력들의 타점을 직접 알려드려서라도 이미 지난번 5월달, 6월달, 7월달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차례 함께 해왔고요. 이번 8월달에도 똑같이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하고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평상시에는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영상으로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타점 문자로 먼저 받아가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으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찍을 거니까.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 뭐 하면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간 것도 아니고 목표가도 한참 멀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사야죠. 오히려 들고 계셔야죠. 고점 안 나왔다는 겁니다. 하다못해 파실 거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뉴스 받고 파세요. 주가 올라가는 거 시세는 받고 가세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계속 뭐를 말씀드리고 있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로보티즈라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누구 따라가면 된다? 작전 세력 따라가면 우리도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이렇게 뉴스를 알고서 작전을 하는지, 그리고 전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다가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우리가 앞으로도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래서 이번 8월 달에 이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목표가에 대한 얘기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무슨 얘기? 이 13만 원이라는 기준선은 어디까지나 세력들의 기준선에 불과합니다. 어떤 변수가 있어요? 목표가를 넘어갈 수도 있고 살짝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대한 상세하게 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 원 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0,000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 하던 얘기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자리 일단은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지금 자리 걱정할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저항대 맞았다고 떨어질 이유는 없어요. 예. 눈에 보이는 차트 이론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왜? 우리 단 한 번도 차트가 좋아서 올라간 적은 없었거든요. 우리 불과 일주일 전에 21선도 깨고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차트 이론보다도 실적보다도 더 중요한 바로 수급을 따져봐야 됩니다. 이 작전 세력의 잠정적인 목표가가 지금 자리 얼마니까? 16만 원입니다. 13만 원이란 가격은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뭐다? 최소 기준 가격입니다. 지난번 5월달과 6월달에 세력들은 이 목표가 올라가서 딱 정확히 다 팔고 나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다르다고 했어요. 왜? 뭐가 다릅니까? 왜 다릅니까? 지난번 7월달에 다 팔았어요? 세력들 다 못 팔았어요. 일부 제가 봤을 때 얘네들 물량의 30%밖에 정리는 못, 아니 30% 나면 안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따졌을 때 한 5분의 1 정도밖에 매도를 못했어요. 다시 말해서 지금 얘네들 물량 7월달 물량, 8월달 물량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 주가 다음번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오버슈팅으로 제대로 한번 싸서 올라갈 거예요. 그 잠정적인 최대 목표가가 16만 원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두 배 조금 안 되게 더 간다는 의미죠. 자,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만히 들고 있다가 그냥 16만 원 가서 팔면 됩니까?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16만 원이라는 가격은 어디까지나 기준 가격입니다. 오차가 존재합니다. 무슨 오차? 만약에 세력들이 중간에 팔고 나가면 그 자리가 고점이 되는 거예요. 16만 원이 목표가, 최대 목표가지만 세력이 13만 원, 14만 원 가서 팔면 14만 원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다? 세력들한테 있다. 어디까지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누구랑 같이 팔면 됩니까? 세력들 따라가세요. 여러분들 혼자서 구분하기 어려우시면 제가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 제 유튜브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로보티즈 우리 기업도 잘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힘드시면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갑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우리 뭐 하면 됩니까? 내가 지금 로보티즈 보유를 안 하고 있다. 9만원 밑에서 8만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자리입니다. 지난주에 못 잡으셨다고 아쉬워할 거 없어요. 이 주가 10만원도 더 갈 자리니까. 여기서 두 배는 더 갈 자리니까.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제 값은 받고 팝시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이번 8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